골프하세호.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기본 동작들을 배워봤다면 이제부터는 심화 과정입니다. 따라오실 준비 되셨나요? 그럼 오늘은 지면반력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면반력이란 뭐냐면, 이제 저희가 힘을 쓸 때 이제 저희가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는데 하체의 이제 지면을 어떻게 받쳐주고 쓰느냐에 따라서 공의 힘이 전달되는 힘도 다르고 모션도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이 레슨 들으시면서 좀 집중하시면서 들으면 볼 스피드도 늘고 거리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간단히 먼저 비유를 해드리면, 저희가 이제 야구 투수 같이 공을 던질 때 그냥 팔로 이렇게 던지는 것보다는 하체를 사용해서 지면에 먼저 하체가 돌면서 반작용으로 중력으로 인해서 이제 힘이 가해졌을 때 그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 빨라져요. 그래서 모션을 좀 보여드리면, 첫 번째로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지면은 이제 하체를 쓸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오른쪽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야 하는데, 제가 여러 가지 스윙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뭐 stick and tilt라든지 아니면 지지 스윙이라든지 너무나 많은 히-, 하체도 반대로 썼다가 점프도 해보고 앉았다가 일어나도 보고 많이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이 동작을 하다 보면 우리가 영 점 몇 초 만에 다운스윙에서 피니시로 끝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요. 연습량이 물론 뒷받침되어야 하지만 뒷받침이 되어서도 모션 자체가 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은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왼쪽 여기 허벅지 바깥쪽에 벽이 있다고 상상하고 스윙을 할 건데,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이 벽을 왼쪽 골반이 밀고 나간다는 느낌. 왼쪽 골반이 들어올 때 그냥 오다가 뭐, 밀지 못하고 빠져버리면 상체가 먼저 따라오기 때문에 좀 엎어치거나 좀 깎여 맞으시는 분들은 이걸 스핀아웃이라고 해요. 그래서 항상 연습하실 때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왼쪽 골반에 벽이 있다는 상상을 하시고 골반이 먼저 벽을 밀면서 돌아줘야 상체가 뒤늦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밀지 못하고 빠져버리면 상체가 또 엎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옆에서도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리신 상태에서 골반 쭉 밉니다. 쭉 밀 때 골반이 먼저 가고 상체가 뒤늦게 따라가야 우리가 바깥쪽으로 시원하게 팔로우스루가 던져질 수가 있는데요. 사실 팔로우스루가 조금 답답하게 나오시는 분들이나 chickening 나오시는 분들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런 문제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왼쪽 골반을 밀면서 돌아줘야 상체가 뒤늦게 따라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골프하세요. 네, 지금부터 연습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어드레스 섰을 때 이제 손을 이렇게 그립 위에다 올리신 상태에서 상체는 아예 가만히 있을 거예요. 상체는 가만히 있고 하체가 먼저 도는 연습을 할 건데요. 왼쪽에 항상 이 벽이 있다고 상상하시고 상체 명치 머리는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골반을 왼쪽으로 쭉 밀면서 열어주는 연습을 하실 겁니다. 다시 할게요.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왼쪽 벽이 있다고 상상하시고 벽을 밀면서 돌아준다. 그때 상체까지 도는 게 아니고 상체는 머리랑 정면을 향해 준다. 다시 한번 옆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X자로 올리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왼쪽 골반에 벽이 있다고 상상하시고 상체가 임팩트 들어올 때 정면 골반은 왼쪽 벽을 밀면서 회전. 이 연습을 집에서도 연습하시면 어, 왼쪽 고관절, 사실 저희가 이 고관절 근육을 일상생활에 쓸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연습을 통해서 아, 내가 이 사실 처음에 하면은 이 고관절 열어주고 상체 정면 보는 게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연습하시면서 사실 공 치면서 연습하는 것보다 이렇게 맨몸으로 운동하면서 연습해 주셔야 내가 몸이 근육들이 더 기억하기가 쉽기 때문에 꼭 이 연습을 해 주셔야 하고, 어, 이제 이런 질문을 또 하실 것 같아요. 그럼 아이언도 똑같고 드라이버도 똑같나요? 뭐 유틸이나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체는 어떤 클럽이든 아이언이든 우드든 뭐 유틸이든 드라이버든 다 똑같이 하체는 무조건 이 벽을 밀어줘야 됩니다. 근데 상체가 축 자체가 밀었을 때 내가 가운데서 왼쪽으로 가냐, 가운데서 기다리면서 맞냐, 약간 오른쪽에 남아서 맞냐에 따라서 클럽마다 응용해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되니까 오늘은 이 하체 움직임, 벽을 밀고 나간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셔야 지면 반력을 가장 쉽게, 가장 간단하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하세요. 네, 그럼 제가 짧은 클럽부터 긴 클럽까지 하체 움직임은 동일하게 하면서 이제 상체 기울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치는 모션이 나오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팔 도 스윙.
네, 칠 번 아이언 스윙. 삼 번 아이언 스윙 가겠습니다. 네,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드라이버 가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지면 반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은 많지만 제일 간단하고 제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